You got that smile that only heaven can make. I pray to God every day that you keep that smile.
You are my dream. There's not a thing.
저는 이렇게 목판, 나무로 된 합판 위에다가 유화로 그림을 그렸어요. 펜도 몇 가지 이용을 하고, 나무를 선택한 이유는 예전에 한국인들 정서상 우리 집 바닥은 나무여야 된다, 그런 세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나무를 마루로 할 것인가. 근데 나무를 또 구입을 못하는 그런 가정들은 나무 흉내를 낸 그런 장판을 또 구하고 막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나서 나무를 했는데, 이 그림을 보면 느끼다시피 나무보다는 그림자를 먼저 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재력으로 평가하는 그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다. 나 자신이 제일 중요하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게, 동심이었을 때는 그림자가 움직이는 게 너무 신기해서 막 그림자 놀이도 하기도 하고 굉장히 신나는 그런 그림자인데, 어른이 되어갈수록 그림자 한숨 쉴 때 그림자를 보고 희망을 갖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림자는 영원한 내 편이다. 언제나 나의 편이고 나는 나 자신을 위해서 이렇게 희망차게 살아야 된다. 그림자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영화배우 김연수라고 하고요. 그리고 현재는 이제 영화, 그리고 이렇게 화가, 그리고 리포터, MC, 그리고 가야금 연주, 해금 연주, 이렇게 또 보컬까지 하면서 여러 가지 예술로 활동 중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예술을 계속 배워왔어요. 그래서 예중, 예고, 예대를 가면서 물론 미술을 전공한 건 아니지만 끊임없이 이렇게 접해오고 그려오고 그랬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예술을 접할 수 있고 그 접한 기간이 길어질수록 실력은 쌓이게 되어 있고 누구나 할 수 있다. 이런 희망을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I won't do. I'll give my life up for you, 'cause you are my